자, 물리학 이 어, 수능특강 십일 강 이 점짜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 진폭이 커진다. 네, 커진다는 건 파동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보강간섭이 일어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마루, 이쪽은 이제 마루라고 부르고 이쪽은 고리라고 부를 텐데, 마루가 두 개가 만나거나 혹은 고리 두 개 만날 때 우리는 어, 보강간섭이 일어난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마루랑 마루, 골과 고리 만날 때 보강간섭이 일어나고요. 마루 고리 일어나면 상쇄간섭. 그래서 맞는 건 사 번 되겠습니다. 이 번. 어, 하나는 지금 이렇게 바로 오고요. 하나는 한번 이렇게 반사했다 오는 거죠. 그러면 지금 경로차가 얼만큼 경로차가 나타나냐면 이거 두 배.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왔으니까 이디만큼의 경로차가 발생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경로차는 D가 아니고 이디여야 된다. 그리고 어, 이렇게 했을 때 어, 만약에 보강간섭이 된다면 이디가 곧 람다나 아니면 이 람다 이런 차이가 나야 되고요. 만약에 상쇄간섭이 일어났다면 이분의 람다 혹은 뭐 이분의 삼 람다 이런 차이가 나야겠죠. 에이비가 서로 반대 위상으로 도달하면 진폭이 감소한다. 아, 상쇄간섭이 일어나겠죠. 세기가, 세기는 A, B가 서로 같은 위상으로 도, 도달할 때, 같은 위상이라는 건 결국에 보강이고요. 서로 반대 위상이면 상쇄니까 결국 보강일 때 더 크다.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사 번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어, 진폭과 파장이 같고 연속적으로 발생한 두 파가 이 미터의 속력으로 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분의 일 주기. 네, 만나는 순간부터 어, 선생님이 제일 처음에 착각했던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지금 이 그림부터 이분의 일 주기라 생각해서 답이 뭐 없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만난 순간부터 언제 만나냐면 같은 속도로 가니까 똑같이 여기까지 와서 O에서 만나겠죠. 그래서 그 상황을 먼저 그려보면 일단 왼쪽, 왼쪽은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되겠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왼쪽에 있는 애가 이렇게 왔을 거고요. 일 미터 전진했을 거고, 그리고 저 오른쪽에 있던 애도 접근을 하겠죠. 그거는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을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러고 나서 이제 이분의 일 주기. 이분의 일 주기면 얼만큼이냐면 지금 속도가 어, 이 미터 per sec예요. 우리 보통 속도라는 건 주기분의 파장이죠. 이게 지금 속도인데 어, 주기가 얼마인지는 안 나왔고, 그럼 t분의 람다가 얼마냐면 지금 영부터 사까지니까 사 미터인 것 같아요. 사 미터. 한 개 속도 이 미터 per sec니까 아, t는 어, 이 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T가 이 초인데 이분의 일 주기를 했으니까 결국 이거는 일 초 동안에 간 거리. 얘 속도가 이 미터 per sec니까 일 초 동안에 이 미터 이동할 겁니다. 그럼 이 미터 간 곳을 한번 그려보면 일단 또 초록색으로 이걸 그릴게요. 일, 지금 이 미터 가야 돼요. 그럼 이만큼 가야겠죠? 그러면 여기 이만큼 파란색이 이렇게 갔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겠죠. 그리고 빨간색은, 음, 핑크색으로 그리겠습니다. 이 미터 갔으니까 이렇게 나오겠네요. 음, 그럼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이쪽 여기랑 여기는 지금 마루랑 마루, 고리랑 고리 만났어요. 다시 말해 여기는 지금 보강간섭이 일어나는데요. 그러니까 사랑 육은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곳이고요. 그리고 오, 여기는 계속 상쇄간섭이 일어나죠. 얘가 이렇게 오고 얘가 이렇게 가면 마루가 이쪽으로 갈 때 고리 이쪽으로 가니까 결국 오는 계속 상쇄간섭이 일어난다. 그래서 답은 오 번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오 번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사 번 이렇게 해서 무지갯빛 나는 거, 이거는 각, 어, 약간의 경로차에 해당하는 색깔에 해당하는 파장대에 해당하는 애가 밝아 보이는 거니까 얘는 간섭 효과다 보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회절무늬라고 보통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간섭과 회절 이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 번을 보면, 어, 영의 이중 슬릿, 슬릿 장치다라고 했죠. 어, 이거 단일, 단일 슬릿의, 어, 얘의, 어, 사용 목적 혹은 얘의 역할에 대해서는 앞선 영상에서 한번 알려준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이렇게 회절이 돼서 여기 두 개의 구멍으로 슬릿으로 가기 때문에, 어, 여기 동위상으로 가게, 위상이 같게끔 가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어, 같은 거리에 있다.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 오, 이 지점. 지금 보면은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으니까 이제 위상차가 없죠. 그러니까는 동위상일 거예요. 그래서 밝은 무늬다. 맞는 말. 간섭무늬 S축, 그러니까 이 축을 대상으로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렇게 대칭으로 일어난다. 니은도 맞는 말. 이중 슬릿 간격 D를 좁게 하면, 이거를 좁게 하면 밝은 무늬 간격이 넓어진다. 넓어지죠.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뭐 식으로도 알 수 있지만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어, 첫 번째 어두워지는 지점이 어디일 거냐면, 만약 여기가 첫 번째 어두워지는 지점이다 라고 한다면, 어, 이 간격, 이 간격, 왜냐면 이 경로차 있죠. 요거, 요게 D라고 했을 때 이제 이쪽을 이제 사인 세타라고 해서, 어, D 사인 세타가 이분의 람다인 이곳이 이제 이 지점이 해당하는 곳이 결국 이게 엑스 제로였을 때 그 지점이 결국에는 어, 첫 번째 어두운 지점이 될 텐데, 이 사인 세타를 어, 마치 탄젠트 세타로 근사시킬 수 있고, 탄젠트 세타가 L분의 X니까 결국 엑스 제로니까요. L분의 엑스 제로. 그래서 결국 엑스 제로의 크기를, 이 크기를 결국 어, 이걸로 이제 정할 수 있는데, D를 좁게 한다. 그 말은 얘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얘가 커져야만 이거의 조건에 맞아 떨어지니까 어, 간격이 넓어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결국에 얘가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어, 이 이분의 람다라는 첫 번째 그, 그 간섭 조건을 맞추려면 결국 얘가 더 멀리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얘가 더 멀리 있어야 돼. 왜냐하면 얘가 점점 좁아지는 거니까 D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그래서 삼 번도 괜찮은 표현이고, 광원의 파장을 길게 하면 간격이 넓어진다고 했습니다. 어, 파장이 커진다는 건 여기서 보면은 첫 번째 간섭 조건이 요건데, 여기서만 첫 번째 간섭 조건은 그러니까 어두워지는 첫 번째 조건이, 근데 이게 커진다는 거니까 결국 어, 그 경로차가 더 길어져야 되죠. 경로차가 길어진다는 말은 결국 이 간격이 더 넓어진다는 소리고요. 사 번도 괜찮고, 이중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 L을 길게 하면, 이 L을 길게 하면 간격이 넓어지겠네요. L이 넓, 우리도 그림자 같은 경우에 멀리 가면 멀리 가서 점점 이렇게 커지는 것처럼 이 L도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니면 식으로 보더라도 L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X도 같이 커져야겠죠. 그래서 오 번이 틀린 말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에 이어서 볼게요. 이중슬릿 하고 있습니다. 간격 D가 영 점 이고요. 얘가 영 점 이고 이 밀리미터. 그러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미터네요. 그죠? 밀리미터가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거리는 일 미터고요. 그리고 첫 번째 밝은 무늬가 삼 밀리미터다. 첫 번째 밝은 무늬가 삼 밀리미터. 그러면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밀리미터다. 단색된 파장 물어봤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는 D 사인 세타. 얘가 첫 번째 밝은 곳이니까 어, 딱 파장배만큼 차이가 나겠죠. 첫 번째 파장배만큼. 근데 우리 사인 세타를 우리는 탄젠트 세타로 근사시킬 거고, 이거는 D 어, L분의 어, 첫 번째 지점 이게 되겠네요. 근데 우리 D는 얼마라고 했냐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L은 얼마냐면 일 미터, 그리고 X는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요게 첫 번째 파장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그래서 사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어, 슬릿 하나, 슬릿 두 개를 했을 때 밝고 어두운 이 간섭 무늬가 나타났다라고 했습니다. 밝고 어두운 무늬는 굴절이고 간섭 무늬 효과고요. 보강 간섭이 일어난 지점은 밝은, 뭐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 슬릿 일과 스크린은 고정시키고, 다시 말해 A랑 A는 스크린은 고정시키고 이를 스크린 쪽으로 이동하면, 얘를 이렇게 이동시키면 결국 A 사이 간격 L이 줄어드는 거죠. 그럼 간격이 증가가 아니고 줄어든다 이렇게 말해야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네. 맞는 거는 이건 하나네요. 칠 번에는 일 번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 좀 복잡하다. 잘 보고 하세요. 음, 음, 에스 원, 에스 투, 소스 원, 소스 투 있고요. 이것도 뭐 그, 그건데 뭐냐면 영이중 슬릿인데 마치 물결파로 한 것처럼 그림 표현이 돼 있네요. 단일 슬릿에서 출발한 에스 원, 에스 투에 도달했을 때 위상이 같다. 단일 슬릿 역할이 이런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에스 원, 에스 투를 지나 P에 도달한, 여기는 지금 상쇄 간섭이 일어난 지점이네요. 어, 경로차는 이 람다면 보강 간섭이잖아. 상쇄 간섭이 일어났으니까 여기 첫 번째, 여기 가운데고, 여기 첫 번째 보강, 여기 첫 번째 상쇄, 두 번째 상쇄니까 여기는 경로차가 이분의 삼 람다가 되겠네요. 이 첫 번째 상쇄인 여기가 이분의 람다 차이 날 것 같고, 이거는 틀렸습니다. Q는 Q, Q는 어디니? 여기는 보강간섭이니까 서로 위상이 반대가 아니고 같은 위상이죠. 이건 또 일 번 되겠네요. 네, 구 번입니다. 이중 슬릿에 의한 간섭 실험과 단일 슬릿의 회절 실험에 대한 설명. 하나는 간섭, 그리고 하나는 회절입니다. 음, A, B 모두 스크린에 밝고 어두운 게 교대로 나타난다. 뭐 틀린 말 아니고요. 뭐 무늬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A에서는 이중 슬릿 사이 간격이 넓을수록, 그러니까 지금 이 사이 간격이 이게 넓을수록, 그리고 회절 단일 슬릿은 이제 이런 모양이죠. 구멍 하나, 얘는 구멍이 두 개. 이 사이 간격을 보통 D, 이 사이 간격을 만약에 디 원, 디 투라고 해볼게요. 다시 말하면 디 원이 넓을수록 B에서는 단일 슬릿 폭이 클수록 이웃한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이 넓어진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어, 아까 그 앞에서 봤지만 간격이 좁을수록, 간격이 이 간격이 이 간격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좁을수록 어, 무늬 사이 간격은 더 넓어진다라는 거 식으로도 확인했을 거고, 아니면 회절 조건이 뭐냐면 회절할 때 회절이 잘 된, 회절이란 건 결국 퍼지는 건데 회절이 잘 되는 조건이 뭐냐면 구멍 혹은 방해물 이런 게 작을수록, 다른 하나는 파장이 길수록이에요. 그래서 지금 무늬 사이 간격이 넓다는 건 회절이 그만큼 많이 많이 넓게 넓게 됐다는 소리니까 이게 클수록이 아니고 작을수록, 작을수록입니다. 그래서 니은은 이상하네요. 아, 지금 막 녹화하는데 집에서 창문 닫고 하고 있는데 막 밖에 막 전투기 날아다니고 공사하고 그래서 막 잡음이 많이 <laughs> 섞이는데 어, 좀 이해하기 바랍니다. 스크린 중앙에 A는 밝은 무늬가, B는 어두운 무늬가 나타난다. A? 중앙에는 다 동위상이 나니까 둘 다 밝은 무늬죠. 이것도 밝은 무늬예요. 디귿 이상합니다. 맞는 거 기억 하나 되겠고요. 십 번 보겠습니다. 어, 어, 어떤 표를 찍었는데 A는 이렇게 나오고요. A는 이렇게 나왔다는 거 A가 더 잘 안 나왔네요. 그러니까 A 같은 경우에는 어, 회절이 많이 일어났죠. 분해능이 안 좋아요. 분해능이 별로 안 좋은 이런 애입니다. 얘는 분해능이 매우 좋은 애고요. 분해능이 좋다. 분해능이 잘 일어난다는 거는 얘가 밖으로 퍼져 보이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럼 분해능이 좋으려면 어, 잘 퍼져 보이면 안 되니까 회절이 안 일어나려면 람다가 작은 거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좋냐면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 가시광선이죠. 가시광선보다 좋은 게 뭐 자외선, 뭐 엑스레이, 뭐 이런 것들로 관측하면 더 좋겠죠. 물론 우리가 보지 못하지만 이제 전파망원경 이런 걸로 한다면. 그래서 렌즈의 구경, 그리고 또 분해능이 좋으려면 어, 뭐가 돼야 되냐면 렌즈가 커야 돼요. 렌즈가 클수록 분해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사진 찍는 것도 보면 어, 전문 사진 작가는 큰 거 쓰잖아요. 렌즈가 클수록 더 선명하게 잘 찍을 수 있습니다. 빛을 많이 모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렌즈의 지름은 나가 가보다 작죠. 왜냐면 얘가 더 분해능이 안 좋으니까. 분해, 렌즈의 분해능은 가가 나보다 우수하다고 말할 수 있고요. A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더 좀 A가 좀만 붙어있으면 두 개가 하나인지 두 개인지 분해, 그 구별이 안 되죠. 그래서 분해능이 안 좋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회절은 나가 가보다 많이 일어나서 이렇게 보이는 거니까 디귿 맞는 말. 그래서 십 번에는 오 번으로 가면 될 것 같네요. 십일 번 보겠습니다. 단일 파장일 때 이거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라고 했는지. 어, 단일 슬릿일 때 상세 조건을 어떤 어, 간섭 조건을 어떻게 찾으라고 했냐면 회절 조건을 여기, 여기 두 군데로 나눠서 두 영역으로 나눠서 여기 맨 위에 있는 애, 그리고 여기서 맨 위에 있는 애가 여기서 만약에 이분의 람다로 만난다. 그러면 그 아래 것도 이분의 람다로 만날 거고, 여기서 그 아래 것도 이분의 람다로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되죠. 그래서 맨 위에 거 A랑 얘랑 그 얘네 둘이가 여기 여기 두 개가 사이 간격, 그러니까 경로차, 경로차가 어느 정도 될 거냐면 평행선이라고 가정하고 너무 멀리 있어서 이만큼이 경로차가 될 거고, 이 경로차가 어, 이 전체 거리를 전체 단일 슬릿이 안 나오네. 이걸 만약에 d라고 한다면 이 사이 간격 이분의 d가 되죠. 그래서 이분의 d 어, 사인 세타가 이분의 람다일 때, 그래서 요게 요렇게 될 때가 첫 번째 상세 조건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어둠 만들기 위해서 A랑 B의 경로차, 그러니까 경로차가 이분의 람다면 된다. 그래서 이때가 첫 번째 어두운 지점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어두운 지점 어떻게 찾으라고 했냐면, 저번 영상을 안 본 사람이 있을까봐 말을 하자면, 어 그러면 이게 이분의 삼 람다냐? 이게 아니라고 했죠. 이거를 영역을 네 개로 나눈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맨 위에 있는 거, 그래서 이분의 람다 차이 나게끔, 그래서 사분의 d 사인 세타가 이분의 람다다, 이 조건으로 찾으면 된다고 했어요. 자, 다음 십이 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단일 슬릿을 통과한 파란색 단색광 레이저 회절 무늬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죠. 파란색으로 했네. 어, 스크린 중앙으로 첫 번째 어두운 무늬와 두 번째 어두운 무늬 사이 간격, 이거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어두운 무늬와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을 넓히는 방법이네요. 그러면 결국 회절이 더 잘 일어난다는 소리죠. 이 간격이 넓다는 건 많이 많이 퍼졌다는 소리니까 회절이 잘 일어나야 돼. 그럼 회절이 잘 일어날 조건, 잘 일어날 조건 두 가지 있었어요. 구멍은 작게, 그리고 파장은 크게. 어, 그러면은 결국 빨간색 레이저로 바꾼다. 빨간색 레이저로 바꾼다는 거는 진동수가 작아지고 파장이 커지는 거니까 맞는 말. 폭을 더 작은 걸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니은 이상하고요. 사이 거리 간격. 이 간격은 넓은, 크면 클수록 점점 더 퍼질 거니까 더 커지겠네요. 그래서 짧게 하는 게 아니라 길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일 번 하나 되겠네요. 수고하셨어요.